GUPTA TV 퇴근입니다. 전원승이다, 전원승. 딱지 안 팔아. 좆됐다. 니 이미 씨발 나는 모른다. 보이는가? 딱지가. <laughs> 돌아뿐다. 우리 하다. 고고마리 사만 이천 발. <laughs> 일격 사만 이천. <laughs>
와.
배나, 뭐, 뭔데? 까자 버린다. 야, 이씨. 까자. 까자 이런 거 버리면 안 된다. 무조건 쫓아가라. 임마들 까자를 왜,
뭘, 뭘로 적었지? 네? 뭘로 적었어?
임마들 까자 왜 버리는지 알아? 내가 설명해 줄 거야. 임마, <laughs> 좋다. 아이, 아이, 씨발, 그 뭐야.
고, 고구마리?
그거 말인데. 내 형님,
와, 난 형 이긴 줄 알았네. 나만 개 먹으렸네.
형님 이야기 했잖아. 고고 말이라고.
아, 나도 한 십이만 원 이길 걸 개 먹으렸네.
일본, 일본 아들이 왜 까자를 버리느냐. 오락실 온 거를 들키기 때문이다.
형 이길 줄 알아. 옥시 엄청 왔다 갔다 있어가지고 이긴 줄 알았네.
굽타 형입니다. 짱구야, 굽타 형입니다. <laughs>
다 했네.
돌아뿐다, 돌아뿐다. 우리 하네.
준상형만 이기면 우리 다 이긴 거야.
준상이 지금 존나 뽑았다. 삼만만 넘게 뽑았다.
아, 나만 개병신. 한 마리씩 이기는 거지.
<laughs>
역시 하수다, 하수야.
고고마리. 내가 아침에 얘기했잖아. 고고마리라고 <laughs> 이야기했잖아. 과연 얼마인 것인가? 예, 하, 항상 확인해야 되는데 확인을 내가 안 했다. 깜빡하고. 항상 확인을 해야 된다. 딱지가 몇 개인지 얼만지 교환율이 얼만지 물어보고 모르면은 이거밖에 안 되나? 야이씨, 장난치나 지금.
응, 그냥 어제 딱 한 마리 탄 다음에 올라온 거 이제 뭐 한번 고생은 일도 아닌데, 아, 조금 고생하기 싫어가지고 크게 별, 별거는 더 크게 한 마리 내려가서
이거밖에 안 돼. 아, 니다이, 니다이 사백에 딱 불이 들어올 때 수상하더라니까. 사백에.
근데 형 알잖아, 여기서 원래 한 번이고 한 번 더 봐서 그때 또 이천 못 나오면 버려도 되는데, 예, 그게 맞는데, 아, 고생하기 싫더라고.
아, 이거 맞지?
오후 그때가 네 시니까.
그러니까 그 딱 나오는, 그러니까 그때 이기고 있었잖아.
응, 응, 예,
이기고 있는다. 그런다. 버리면 안 되거든.
응.
그게 내가, 내가 아까 내가 아까 너무 흥분해가 지나가는 얘기로 버리면 안 된다 했는데 풀렸다 했는데 진짜 풀린 게 맞거든, 그다이가.
이거 이 새끼는 요거 먹고 튀었어. 내가 지나가는데 볕더라고. 또 앉을까 하다가 에이 맞는데 이 새끼는 이 새끼가 한 이백 몇에 맞아갖고 삼천 명 먹고 튄 거야. 마지막엔 얘가 삼천 명 먹은 거야.
돌아보네, 돌아보. GUPTA TV 환전을 마감했습니다. 준사마를 기다리다가 하카타로 넘어가겠습니다. 오늘까지마스.